안녕하세요, 이근혁입니다. 오랜만에 어, 셀카 동영상 또 하나 찍게 되네요. 음, 아, 어이구, 번개가 농장에는 <laughs> 많이 쳐요. 산이라서. 예. 아, 그, 열심히 이 주 동안 물골 작업하고, 예, 사운드 효과, 천둥 소리와 또 조명은 번개. <laughs> 그리고 이 우산 쓰고 있는 건 스릴? 뭐 이렇게 되겠네요. <laughs> 아, 이 이 주 동안 정말 열심히 풀 뽑고 물골 내고 막 그랬는데, 그래도, 어, 이 삽으로 하는 것은 한 삽이나 곡괭이는 한계가 있어요. 이렇게 물이 지난밤에 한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왔고, 오늘도 아침에 와서 지금까지 잰 것만도 백 밀리미터가 됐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이, 이렇게 여기 맨 밑에 마지막에 있는 뚝이, 저 제 뒤로 맨 밑에 있는 뚝이 이제 제가 만들어, 만들어 놓은 물골 뚝이 있는데 그게 무너졌어요. 그래서 아까 아침에 장대비가 내리고 있었지만, 아, 제가 가서 한 1시간 반 정도 비를, 엄청난 장대비를 맞았어요. 아우, 이 머리숱 어떡할 거야. 이제 나이 먹어서 머리숱이 너무 없네. 아, 이게 비 맞으면은 너무 티나요. 뭐 이게 젖으면은. 예. 아유, 파마를 다시 좀 세게 해야 돼. <laughs> 하여간에, 어, 다른 곳에 비 피해 많으신 분들 있을 텐데 걱정스럽습니다. 그 제가 농사를 지으니까 확실히, 어, 어, 조명, 예. 그리고 이제 천둥, 예, 천둥 소리, 어, 사운드 효과, 예. 그리고 우산 쓰고 있으니까, 어, 서스펜스, 아, 서스펜스 아니, 스릴, 예, 액션, 뭐 이런 거. <laughs> 예. 아, 이렇게 유난히 더 산에 있으면은 다른 소리는 조용하잖아요. 그리고 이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삼을 심거나 뭐 다른 일 하다, 하다 보면은 바깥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려요. 빗소리도 그렇고. 그러면 천둥하고 번개 많이 치면은, 근데 진짜 제가 무서워하는 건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몇 년을 얘기하고 이제 저 뒤에 그, 어, 나무 보이시죠? 제 뒤에. 예. 저 나무가 제일 위험한 나무입니다. 예. 정말 엄청난, 저게 정말 언제 쓰러질까봐 겁이 나고, 사실 천둥 번개나 이런 건 하나 안 무서워요. 음, 정말로. 근데 진짜 무서운 건 저 나무. 저 나무가 넘어지면 어떡할까? 저 안 넘어질 것 같다고요? 지금 이 제 뒤로 보이는 저쪽에 나무가, 아, 엄청나게 큰 것도 두 뿌리가 뽑혔고, 그 다음에 지난 겨울에 뭐 눈에 나무까지 큰 거 부러진 건 말도 못하고 위험해요. 다른 거는 무서워. 저게 제일 위험하고, 어르신들 고용하는데 제일 힘든 점도 저 나무가 쓰러지면은 바로 직격이거든요. 저 나무가 한 삼십 미터쯤 되니까 정말 위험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막 겨울도 그렇지만은 여름에 이렇게 비가 오면은 나무 걱정, 나무 쓰러질까 봐.